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딸 하나 키우며 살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이혼녀의 어감보다는 싱글맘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듣기가 좋아서 스스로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한부모 가정이라고 하면 생활이 조금 어렵거나 혹은 정서적인 문제에서 결핍이 많을 거라는 편견이 있지만 저희 집은 경제적으로도 여유롭고 딸도 아주 행복해하며 살고 있어요. 이 글을 쓸까 말까 하다가 요즘 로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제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수년 전 전 남편과 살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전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담배도 안 피웠고 술도 회식에서나 조금 먹고 이 차도 가기 싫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개인 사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되었어요. 당시 흐름을 잘 타서 인터넷 사업이 성공했고 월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돈을 잘 버니 남편이 본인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 회사를 관두고 본인도 사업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제 사업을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 개인 사업을 새로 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반대했죠. 그 과정에서 남편이 제대로 자존심 상했다며 이혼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때 저희 딸이 겨우 네 살이었습니다. 아빠에 대한 애착이 깊어졌고 이대로 이혼을 하면 아이에게 큰 상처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혼은 하지 않기로 했지만 남편은 사업을 강행했어요. 당시 많이 싸웠는데 남편이 몰래 제가 모은 돈을 다 털고 빚까지 내면서 사업을 무리하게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 정도 남편이 애썼지만 결국 사업은 망했고 남편의 고집 때문에 그렇게 저희는 하루아침에 빚이 생겼습니다. 남편은 모든 원인을 저에게 돌리기 시작했어요. 사업이 망한 것도 저 때문이고 결혼 생활도 불행하게 만든 게 저랍니다. 제가 너무 잘나서 본인 기가 다 죽었다네요. 그래서 될 일도 안 된다며 모든 것을 제 탓으로 돌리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시댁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처음에는 고집부려 회사 관두고 무리하게 사업 시작한 남편을 타박하고 혼내더니 사업 망하니까 약속이라도 한 듯 모든 화살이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처음에는 이러시더군요. 그걸 왜 못 말려서 이사단을 만들어? 너도 책임이 있다. 어? 남편이 잘못된 길로 가면 아내 된 자로서 그걸 막고 현명하게 이끌어야지.
남편의 고집을 못 꺾은 제 잘못이라 탓했고 시간이 지나니 남편이 잘 될 복을 네가 중간에서 다 먹어버려서 우리 아들이 성공을 못하는 것 같다. 이래서 여자가 나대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그냥 다른 집 며느리들처럼 평범하게 회사 다니면서 살았으면 네 남편도 딴 생각 못했을 거 아니냐. 너무 많이 벌어서 괜히 바람만 넣고 너 때문이야 다. 하시더군요. 저요? 당연히 가만히 안 있었죠. 그게 왜 나 때문이냐며 어머니 말도 안 듣는데 제 말은 들었을 것 같냐며 남편 황소 고집인 거 모르셨냐고 화내고 들이받았죠. 안 그래도 잘 살던 집이 빚까지 생겼는데 저라고 제정신이겠나요? 그런 식으로 시댁이랑도 사이 완전히 틀어져서 명절에도 안 보게 되었고 남편은 점점 술에 의지하더니 어느새 알코올 중독 수준으로 술을 퍼먹기 시작했습니다. 술만 먹으면 다행이게요? 인터넷 도박에 갑자기 빠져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긁어 모아 돈 충전하면서 다 날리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또 엄청 싸웠죠. 당신 대체 왜 이래? 민정이 생각해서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려. 내가 잃은 돈 내가 만회할 테니 제발 좀 냅둬 나 좀! 하며 아침부터 깡소주를 불면서 폐인처럼 컴퓨터 앞에 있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런 남편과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었지만 제 딸이 어린이집에서 돌아오면 남편이 언제 그랬냐는 듯 아이를 끌어안고 세상 행복하게 예뻐해줍니다. 저한테는 한심하고 왼수 그 자체인 남편이지만 딸한테는 끔찍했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어떻게든 이 가정을 제대로 꾸려나가봐야겠다고 다짐했고 사업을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었죠. 아름아름 도박 중독센터도 알아봐서 남편을 보냈고 그렇게 괜찮아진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오산이었습니다. 남편은 센터를 제대로 다니지 않았고 술만 안 먹으면 용돈 정도는 주겠다는 저와의 약속도 깨기 시작했습니다. 술은 점점 더 늘어났고 남편은 더 만신창이가 되더군요. 제가 인터넷 사업을 하는지라 출퇴근 시간이 유연한데 아이 오전에 정신없이 어린이집 보내고 나면 집에 단둘이 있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저한테 술 먹는 모습 걸리면 또 혼나니까 교묘하게 술을 써서 텀블러에 소주를 담아서 먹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컴퓨터를 부셔버리고 나니까 할 수 있는 도박이 없는지 핸드폰으로 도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한테는 커피 마시며 일자리 구한다고 하던 게 알고 보니 술 마시면서 도박을 하던 거였죠. 참 이상한데 도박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님 알코올 때문에 사람이 변한 건지 생전 없던 폭력성까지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술 먹으며 핸드폰 도박하는 걸 들켰을 때 제가 또 엄청 화냈습니다. 대체 왜 이러냐고, 정말 나랑 끝내고 우리 민정이도 안 보며 살고 싶냐고 울부짖으며 싸웠는데 남편이 제 뺨을 때리더군요. 그러면서 욕을 했습니다. 네, 경찰에 신고했죠. 그랬더니 그냥 경고 조치만 하고 돌아가더군요. 그 경찰들이 본인들 일처리 귀찮아지니까 그냥 모르는 척 했나 보던데 저는 그 당시 굉장한 좌절감을 겪었습니다. 소송을 할 생각도 당시에는 안 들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저도 그때 우울증이 생겼던 것 같고 그로 인한 무기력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걸핏하면 손을 올리더라고요. 저도 같이 싸우긴 했지만 제가 아무리 악을 쓰고 덤벼도 남자한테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한 삼 개월을 간당간당한 외줄 타기 위해서 불안하게 살듯 결혼 생활을 했네요. 왜 이혼을 안 했냐고요? 친정에 알리지 않았냐고요? 친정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고요. 하나 있는 오빠와는 사이가 너무나 안 좋습니다. 오빠 스무 살 때 친정 부모님 유산을 독식하려고 미성년자인 저를 거의 길에 버리다시피 했거든요. 남보다도 못하다고 봐야 하고요. 저는 그렇게 혼자 자립해서 돈도 많이 모으고 그렇게 결혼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도움 요청할 곳은 없고 친구들한테 말하기도 내 얼굴에 침 뱉기라 못하겠고 그렇게 삼 개월 정도 남편과 참 지옥같이 지냈네요. 이 인간이 참 악랄하다고 느낀 것이 그렇게 저를 괴롭히고도 아이 앞에서는 천사처럼 행동한다는 겁니다. 아이는 아빠가 그런 인간인지 전혀 몰랐죠. 그러니까 더 따랐고 남편은 아이를 믿기로 이혼 못하게 저를 막은 겁니다. 우리 민정이 어린이집 잘 다녀왔어? 아빠는 우리 민정이 하루 종일 보고 싶었어. 아빠, 나도 아빠 너무 보고 싶어서 빨리 집에 오고 싶었어. 아빠 사랑해. 저랑 낮 동안 치고받고 싸워도 아이 앞에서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남편이 죽일 듯 밉다가도 차라리 다행이다 싶기도 하면서 저런 모습 때문에 이혼을 못하게 되니 가슴에 큰 돌이 하나 있는 듯 하더군요. 시댁은 매일 제게 전화나 문자로 폭언을 하며 스트레스를 주었고 저는 어느 날 심한 통증을 느끼며 갑자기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오랜 검사 결과 자궁경부암이었고 다행히 초기였습니다. 남편은 제가 암이라는 소리에 잠깐 정신 차린 듯 하더니 다시 제자리더군요. 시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히려 제가 병원에 열흘 이상 입원해 있자 병문안 온다고 찾아와서 이러시더군요.
예, 네 남편 혼자 민정이 보고 밥해먹고 그러는 거 짠해 죽겠다. 여자는 혼자 잘 살지만 남자는 혼자 못 살아. 수술 부위 어느 정도 괜찮아졌으면 이제 퇴원하고 집에 가거라. 어머님, 저 암 수술 한 거예요. 지금 암 환자 앞에 두고 멀쩡한 아들 밥 걱정하시는 거예요? 얘는 얘는 네 남편 좀 무시하지 마라. 아무리 그래도 네 배우자 아니냐? 그러게요. 배우자라는 사람이 보호자 노릇도 안 하고 병원 와서도 간이 의자 앉아서 또 도박이나 하고 있던데요? 아니 뭐 심심하면 그럴 수도 있겠지 뭐. 너는 뭐 암 말기도 아니고 초기면서 뭘 그리 유세를 떠니? 하자 입원실에 있던 사람들이 다들 야유하면서 어머님께 뭐라고 하더군요. 그 모습에 창피한 듯 자리를 떴고 저는 엉엉 울었습니다. 딸한테는 미안하지만 이제 정말 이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퇴원을 했고 남편에게 이혼 이야기를 꺼내니 울고불고하며 빌더군요. 제가 이혼 얘기를 꺼내면 더 난리치던 인간인데 제가 암 수술한 직후라 마음의 변화가 생겼나 보더라고요. 이혼만은 제발 하지 말자. 내가 더 노력할게. 이제 술도 안 먹고 도박도 안 할게. 나 다음 달부터 취직할게. 너 몸도 안 좋잖아. 혼자 어떻게 살려고 그래. 당신하고는 너무 바닥까지 봤어. 시댁 스트레스도 이제 그만 받고 싶고. 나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살아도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 말에 남편은 다시 한번 충격받았는지 그다음부터 엄청 변하더라고요. 집도 알아서 치우고 술도 안 먹더군요. 그리고 핸드폰에 도박 어플도 다 지웠다며 저에게 보여주는데 그 모습을 보니 은근히 마음이 흔들리더군요. 그렇게 몇 달 조금 더 살다가 집이 아주 뒤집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신 민정이 돌반지랑 팔찌 넣어둔 박스 못 봤어? 내가 당신도 못 보게 드레스룸 안쪽에 숨겨뒀는데. 나도 못 보게 숨긴 걸 내가 어떻게 찾아내겠어. 모르겠는데? 어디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닌데. 분명히 내가 거기 놔뒀는데. 아이 돌 때 받은 금 스무 돈이 없어졌더라고요. 정말 감쪽같이 없어졌고 저는 남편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지만 남편이 모르쇠로 잡아떼서 어쩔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남편 차 트렁크에서 케이스를 발견한 겁니다. 금 거래소에서 팔았다는 영수증과 함께요. 정말 정 떨어지더군요. 변하겠다고 그렇게 감언이설로 이혼 이야기 접어두게 만들더니 결국 아이 금까지 손을 대다니요. 금값 더 오르면 그 돈 현금화해서 통장에 넣어주기로 같이 약속했거든요. 아이 스무 살 때 보낼 유럽 여행비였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구역질이 나올 정도였고 그렇게 남편에게 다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예상대로 안 하겠다고 버텼고 저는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기에 이혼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했어요. 이 인간이 배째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제 앞에서 아이와 더 간질간질 재밌게 놀고 약 올리듯 저를 쳐다보곤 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네 살 우리 딸은 저희가 그저 사이 좋은 줄만 알았죠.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놀이공원에 가자더군요. 그러고 보니 사이 안 좋아진 이후로 어디 놀러 간 게 오래전이고 어차피 이혼할 건데 마지막으로 좋은 추억이나 만들자 싶어서 같이 집을 나섰습니다. 놀이공원 가기 전 김밥을 사러 번화가에 갔는데 아이가 로또 가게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더군요. 아빠, 왜 번호가 여기 크게 써 있어? 어, 이건 행운을 가져다주는 번호야. 우리 민정이 아빠한테 행운의 번호 몇 개 불러줄래? 뭐 하는 거야? 왜 애한테 로또 번호를 불러달라고 그래? 그냥 기분이지 뭐. 하면서 같이 들어가자고 하더군요. 아이는 재밌어 하면서 번호를 여섯 개 부르더군요. 놀이하는 듯 말이에요. 그렇게 번호를 정하고 한 개 사려고 하는데 남편이 전화를 받는다면서 나갔습니다. 사장님께 번호 드리며 천 원어치 달라고 했는데 육 세트를 주시더군요. 아, 미안해요. 아, 천 원이었구나. 육천 원이라고 하는 줄 알고. 너무 미안해 하시길래 환불하자니 좀 그래서 그냥 오 세트는 제 주머니에 꾸겨넣고 뒤늦게 돌아온 남편에게 한 세트를 주었습니다. 겨우 천 원어치 했냐며 저를 타박하길래 정신 못 차렸다고 면박을 주었던 기억이 나네요. 저희는 그날 놀이공원에서 잘 놀다 들어왔습니다. 남편이 그날 저녁 저에게 로또 종이를 내밀며 가지라고 하더군요. 알겠다고 하고 지갑에 넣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제 인생을 뒤바꿔 놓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아이와 느지막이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남편 혼자 뭔가 분주한 겁니다. 뭐 하냐고 했더니 이러더군요. 민정이가 골라서 산 로또 있잖아. 내가 아까 로또 사이트에 갔는데 번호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그 로또 어딨어? 난 또 뭐라고. 그게 맞겠어? 줘봐. 내가 할 테니까. 제가 지갑을 열어 로또 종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열어 맞춰보는데 소름이 정수리까지 돋더군요. 세상에 일 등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환호성을 질렀고 남편은 소리도 못 지른 채 입을 가리고 있더군요. 아, 이제 우리 빚도 청산하고 집도 더 좋은 거 얻겠어. 제가 순간 이혼 생각은 까맣게 잊고 우리 가족의 미래를 그리며 행복에 찬 한마디를 하자 남편도 좋아하다가 갑자기 표정이 바뀌더군요. 그러더니 제 손에 있던 로또 종이를 빼앗는 겁니다.
이거 내가 민정이한테 하자고 한 거니까 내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당신이 나 준 거잖아. 이혼하자. 청천벽력 같은 말에 저는 순간 눈앞이 아득해지더군요. 그때 아이가 저희 난리통에 잠에서 깨서 남편에게 다가가더군요. 평소처럼 남편에게 안기려 들자 남편이 매몰차게 아이를 거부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민정이가 안아달래잖아. 그만하자. 다 지겹다. 하더니 남편이 지갑이랑 로또 종이 하나 들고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남편은 그렇게 이혼하자는 말만 하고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사실이냐고요? 네, 진짜입니다. 남편은 로또가 되자마자 그렇게 아끼던 딸도 버리고 저한테 매달리던 것도 관둔 채 이혼하자고 하더라고요. 시댁에서도 얘기 듣더니 아쉬울 것 하나 없는 사람들처럼 빨리 이혼하라고 하대요. 정말 황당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남편에게 내연녀가 있더라고요. 도박 사이트 채팅에서 만난 어느 이십 대 후반 여자였고 둘이 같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며 술 먹고 잠도 자던 사이였나 보더라고요. 일명 파트너요. 아무튼 모든 사실을 알게 되자 저는 뒤통수를 세게 맞은 듯 얼얼했고 솔직히 아이 때문에 이혼 안 한 건데 아이를 나몰라라 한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아이가 받을 상처는 생각도 안 하는 게 저게 아빠가 맞는지 의심스러웠고 저도 마지막 남은 정이 다 떨어져 그렇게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위자료와 양육비를 얘기하니 안 주겠다고 하더군요. 빚 갚으면 얼마 안 남는다며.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빚은 겨우 칠천만 원이었거든요. 양육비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보내줄 수는 있는데 위자료는 절대 안 된다더군요. 소송 걸라고 하길래 정 떨어져 하루라도 빨리 헤어지고 싶어서 소송 안 하고 양육비도 안 받을 테니 대신 딸에 대한 친권을 포기하라고 했죠. 남편이 잠시 고민하더니 알겠다고 하길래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남은 정이 완전히 탈탈 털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 푼도 못 받고 이혼했네요. 제가 바보 같죠? 왜 그랬을까요? 저는 이혼하고 나서 아이를 위해 학군 좋은 대치동 아파트를 하나 바로 샀어요. 포르쉐도 아이가 좋아하는 색으로 같이 골라 구입했죠. 장난감 같다면서 좋아했거든요. 그전엔 돈 아끼겠다고 동대문에서 사던 아이와 제 옷도 이제는 백화점에서 턱턱 사곤 했네요. 그래도 이십육억 정도가 남더라고요. 아이 정서 문제로 인해 대치동 아파트는 전세 주고 아이와 함께 제주도로 내려와서 이 층짜리 마당 넓은 바다뷰 주택 구입해서 산 지 몇 년 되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그 로또 살 때 사장님이 천 원어치만 해달라는 제 말 무시하고 육천 원어치 해주셨다고 했잖아요. 네, 저에게 오 세트 한 종이가 있었던 거죠. 남편은 몰랐고요. 이혼 조정기간 마지막 출석 때 전 남편이 이러더군요. 근데 말이야, 그 로또집 앞에 가니까 일 등이 나 한 명이 아니더라고. 여섯 명이나 나왔어. 아니, 한 사람이 몰빵해서 산 건지, 아니 자동도 아니고 수동으로 그 번호를 누가 또 산 사람이 있었나? 혹시 당신이 샀어? 아, 아니다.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럴 리가 없겠지. 하며 고개를 갸웃거리길래 저는 뒤로 몰래 웃었습니다. 그 오 세트 있는 사람이 바로 저인데 말이죠. 남편은 그 내연녀와 동거하며 도박으로 거의 다 날렸다고 하더군요. 집 하나 있는 것도 저당 잡혀있다며. 욕심 부리며 애도 버리더니 그렇게 폭삭 망해버린 거죠. 아이는 서울 살 때 아빠와 갑자기 떨어져서인지 힘들어 하길래 아동 심리치료 받으며 저희 이혼으로 인한 상처를 많이 회복했고요. 여기서 매일같이 자연과 함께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언젠가 아이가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잘 말해주려고요. 엄마가 아빠랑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요. 그리고 저는요, 이자로만 생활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니 좀 쑤시더라고요. 전에 하던 사업은 완전히 정리하고 카페를 차렸습니다. 이 동네에 노키즈 존이 많은데 저는 아이 있는 입장에서 노키즈존 하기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와 동행할 수 있는 카페를 만들었고 굉장히 잘 됩니다. 월 매출 몇 천만 원이고 손익분기는 반년 만에 바로 넘겼어요. 알바생들도 인성 좋은 친구들로 잘 뽑아서 저 없이도 잘 돌아가고 제가 이뤄놓은 카페를 권리금 높게 줄 테니 팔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만족하고요. 시간도 여유로워 아이와 제주도 구석구석 여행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참 제 건강은요. 산정특례 기간도 끝났고 전이 없이 아주 깨끗하게 완치되었습니다. 초기에 발견되기 어려운데 정말 기적이었던 거죠. 아이는 서울에 있을 땐 그래도 아빠 보고 싶다고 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만나게 해줬는데 몇 년 전 제주 와서는 아빠 보고 싶단 얘기를 안 하네요. 전 남편도 처음엔 아이 사진이라도 좀 달라고 제게 연락하더니 어느 순간부턴 아예 안 하더라고요. 건너 건너 듣기로는 같이 살던 내연녀가 임신했다고 하던데 진짜인지는 모르겠고요. 저도 전 남편 연락이 뜸해졌을 때 아예 전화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아이가 고학년이 되었고 어느 정도 이해할 나이가 되어서인지는 몰라도 저와 제주에서 사는 지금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공부는 안 하고 친구들이랑 뛰어놀기 바쁘지만 공부로 스트레스 줄 생각은 없습니다. 마음이 꽉 찬 게 제일 중요하죠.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그 마음 잘 보듬어주며 여기서 좋은 사람들과 봉사도 하고 기부도 하며 행복하게 저희 아담한 가정 잘 지키며 살려고요. 제가 로또 된 사실은 주변 사람 아무도 모르고요. 그저 하던 사업이 더 잘 돼서 그렇구나 하며 부러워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절대 누설할 생각은 없습니다. 재혼 생각도 전혀 없고요. 그냥 조용히 아이 계좌로 차곡차곡 돈 모아주며 조용히 살려고요. 전 남편과 전 시댁은 저희가 이렇게 잘 사는 거 아마 모를 겁니다. 알아서 좋을 거 없다고 생각하고요. 보는 분들로 하여금 사이다가 아닐 순 있겠지만 꼭 상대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해야만 사이다 복수는 아니잖아요. 저희가 조용히 행복하게 잘 사는 게 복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